반대로 넘어오자마자 있는 원예 예술촌입니다. 요 선 따라가면은 매표소 갈 수 있다고 해요. 고양이. 고양아, 여기 소세지 있으니까 고양이들이 있나?
Nope.
<laughs> 도망가. 여기가 원예예술촌 안내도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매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금액은 우선 여기 매표를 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들어갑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하는데 좀 빨리 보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비도 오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예예술촌. 이쪽으로 우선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관람 코스. 오, 잘 써져 있어. 이렇게 조형물들 잘 꾸며놨어. 분수대. 야, 너 뭐하냐? 이렇게 관람 코스가 잘 나눠져 있거든요. 이쪽은 뭐겠습니까? 그렇지, 하프가 딱 있고, 이쪽은 기린이 딱 있습니다. 기린. 여기 주말에 오면은 사람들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오늘 평일이거든요. 평일 오후. 그래서 사람이 없습니다. 완전 좋으다. <laughs> 발레. 우와, 이건 장미. 플라스틱이겠지? 우와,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와. 약간 솔방울 빨간 것 같아. 계단에 이런 깨알 그림. 이쪽에 보시면은 코스가 여러 군데거든요. 그냥 돌다 보면은 마주칠 것 같아요. 되게 조그만한 집도 있어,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도 정원을 꾸며놨어. 프렌치 가든, 프랑스풍. 아, 여기 번호가 쓰여있네, 바닥에. 이렇게 1번. 아, 1번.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쁘거든. 뭐라는 거야. <laughs> 힘들어서 말도 막 안 나. 여기 사는 집인데? 집들이 되게 이쁘네요, 진짜. 근데 이런 데 살면은 좀 관리하기 엄청 힘들 것 같아. 이쁘긴 한데. 이게 밖에 꽃들도 막 정리해주고 막 이래야 되잖아. 이거 화수목이네. 아, 도안동에 수목토 있는데. <laughs> 벌레? 귀에서 맹맹거려. 아, 비키라고! 여기 백설공주도 있네. 근데 백설공주 떼꼈나 얼굴이 회색이야. 유자 마늘빵 여기 파는 데인데 문 닫았음. 근데 이 건물 되게 이쁘다. 저거 동물의 숲인 줄 알았지.
생각보다 너무 가파라. 힘들어. 내가 힘들 때 누가 나를 도와주지? 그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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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그러지. 이렇게 멋있는 게 있어야 올라온 보람이 있지. 레이디스 가든. 오, 여기 약간 동상들 무서워. 동상 무서워. 근데 여기 분위기는 되게 좋다. 약간 그래. 아무튼 그런 거. 뭔지 알지?
Nope.
뭔지 알지? 오, 깜짝이야. 저거. 우와, 이거 되게 특이해. 나무가. 와. 밑에 살쪘어. 야, 하체 비만이네. 온실 그냥 작습니다. 이게 다. 아, 어떻게 다 보긴 봤네. <laughs> 이게 그냥 뭐 생각하지 말고 그냥 관람 코스대로 도니까 그냥 다 보긴 봤네. 그래. 그리고 여기 나가는 길에 있는 거, 와, 바로 짜잔! 풍차! 풍차, 풍차. 요쪽에 요렇게 집 한 채, 뭔지 모르는 집 한 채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풍차, 돌아가지 않는 풍차. 그리고 여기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은 원예 예술촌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 남해까지 와서 이렇게 둘러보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비도 살짝 오고 약간 시원하고, 하지만 조금만 좀 더 밝거나 비가 안 왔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오늘 나름대로 만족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후, 돌려. 근데 이거 저 어떻게 돌려야 돌아가던데? 어지러워. 아!